안녕하세요, 더로그의 열스입니다. 오늘은 스마트폰이 좀 많죠? 예. LG G6 플러스 그리고 LG G6 삼십이 기가 그리고 기존에 출시됐던 LG G6 이렇게 세 대를 가지고 왔어요. 이미 얘는 다양한 테스트 통해서 카메라, 배터리 등등 속도 뭐 이런 것들 다 보여드렸는데, 사실 여름이라고 하면 스마트폰 업계에서는 비수기에 해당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상반기에 출시된 프리미엄의 파생 제품들 내지는 뭐 새로운 컬러 마케팅, 또 내지는 중저가 제품들 출시하면서 하반기에 있을 그 프리미엄의 갭을 메우기도 하는데, LG 같은 경우에는 그 카드로 LG G6 플러스랑 LG G6 삼십이 기가를 내놨어요. G6 삼십이 기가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모델과 똑같아요. 똑같지만 용량만 삼십이 기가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G6 플러스는 백이십팔 기가라는 저장 공간, 그리고 무선 충전, 안면인식, 여기에 기본적으로 엘지페이가 탑재돼 있어요. 또한 컬러, 그러니까 후면 커버를 코팅하는 그 필름 소재가 기존 모델하고는 좀 달라졌어요. 자, 그럼 말이 좀 길어졌는데 개봉을 해보면서 LG G6 플러스, G6 삼십이 기가 그리고 G6 비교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G6 삼십이 기가는 이렇게 삼십이 기가라는 용량 표시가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G6 플러스는 플러스 표시와 함께 백이십팔 기가 용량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뭐 크게 특별한 건 없는데 후면에 보시면 G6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이 비앤오 번들 이어폰이 들어있기 때문에 패키지에도 깨알같이, 네, 깨알같이 비앤오 이 로고가 표시가 되어 있어요. 살짝 예, 틀린 그림 찾기 같은 <laughs> 느낌이 들긴 하지만, 예, 여튼 뭐 이 정도 차이가 있다는 거. 자, G6 플러스부터 그리고 G6 삼십이 기가, 어우, 스무스하게 열리는데, 이야, 이거 뭐야? 융이 들어있어요. 기존에 그 G6가 이런 게 없었죠. 예, 융이에요, 융. G6 로고가 박혀있는 융이 모두 들어있고요. 빼보면 얘는 G6 플러스. 아, 그러네. 뒤에 느낌이 조금 다르네. 본체는 좀 이따 살펴보기로 하고, 얘는 G6 삼십이 기가. 아, 얘도 어. 기존에 출시됐던, 종전에 출시됐던 G6는 아스트로 블랙 컬러를 쓰고 있어서 이런 컬러풀한 애들을 보니까 진짜 조금 새롭긴 하네요. 이 안에는 간단 사용 설명서 들어있고요. 그리고 뭐 데이터 이동하기 방법들 이렇게 나와 있고, 어, 이 뒷장에는 유심 트레이를 뺄 수 있는 유심 트레이 클립이 또 삽입이 돼 있어요. 얘도 동일하네요. 어, 동일하네요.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똑같은데 뭐가 다르냐? 번들 이어폰 보시면 지금 얘는 비앤오 플레이라 돼 있고 얘는 아마 쿼드비트가 들어가 있을 거예요. 자, 보시는 것처럼 쿼드비트 들어가 있죠.
G6 플러스는 나름 플러스이기 때문에 뭔가 좀 달라야 된다는 그런 마인드에서인지 모르겠지만 얘는 비앤오 플레이가 들어가 있어요. 이 점이 일단 차이가 있고요. 그 외에 구성품까지도 동일할 거예요. 예, 한번 보죠. 유에스비 타입 C로 변경되는 이 젠더랑, 그리고 마이크로 오 핀을 또 타입 C로 바꿔주는 또 젠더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오 볼트 일 점 오 암페어로 둘 다 똑같고요. 역시나 fast charge 지원을 하죠. 타입 C 충전 케이블 동일하게 들어가 있어요. 어, 오늘은 좀 정리할 게 많네요. 살펴볼게요. 전면에는 오백만 화소 광각 카메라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오 점 칠 인치 fullvision이라고 얘기하는 십팔 대 구 큐에이치디 IPS 디스플레이도 동일하게 적용이 됐어요. 사실 이렇게 전면만 놓고 보면 어떤 제품이 LG G6 플러스인지 사실 알 길이 없어요. 알 길이 없는데 얘를 살짝만 돌려보면은 눈치채셨나요? 플러스는 이렇게 비앤오 플레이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그렇지 않은 그냥 일반적인 G6 그리고 G6 삼십이 기가 제품은 예, 로고가 없어요. 그 차이로 구분을 지으실 수가 있겠어요. 자, 일단 후면에 필름부터 뗄게요. 이야, 이 개봉의 맛 아닌가요, 이게? 야, 지금 제가 쓰고 있는 LG G6 종전에 출시된 육십사 기가 모델도 그냥 한번 가지고 와 봤어요. 순서대로 삼십이 기가, 육십사 기가, 백이십팔 기가, 예, 이렇게 쭉 나열을 해볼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둘 다 파생된 모델이고, 한 가지 또 특징이 있어요. 기존의 LG G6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아스트로 블랙, 여기에 미스틱 화이트, 그리고 아이스 플래티넘 이렇게 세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됐는데, 이번에 G6 삼십이 기가 그리고 백이십팔 기가 플러스 모델은 아이스 플래티넘 컬러가 나오지 않아요. 대신에 보시는 마린 블루 그리고 테라골드 두 가지 컬러가 추가가 됐어요. 해서 파생 모델과 동시에 새롭게 컬러 마케팅도 적용된 모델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서 또 하나 플러스만의 차별화 포인트를 한 가지 꼽자면 후면 커버에 lenticular 필름이 적용이 돼 있어요. 필름 마감까지 차이가 나요. 그 외에 살짝 비앤오 로고만 가려주면 동일하게 천삼백만 화소 일반 화각 초광각을 지원하는 듀얼 카메라 똑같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문인식하는 후면 홈 버튼도 동일하게 보실 수가 있어요. 제가 언급했던 플러스의 그 몇 가지 요소만 제외하면 전체적인 그 바디라인이나 외관상의 특징 똑같아요. 하지만 하드웨어 스펙을 좀 들여다보면 여기에는 외관보다는 좀 더 큰 차이를 두고 있어요. 일단 같은 부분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같은 부분.
삼십이 기가, 육십사 기가, 백이십팔 기가 플러스까지 Snapdragon 팔이일을 사용하는 건 동일해요. 그리고 십팔 대 구, 오 점 칠 인치 큐에이치디 fullvision DISPLAY 사용하는 것도 똑같고요. 또한 하이파이 덱 적용된 것도 똑같아요. 여기에 ip68 등급의 방수 방진도 동일하고요. 하지만 반대로 G6 플러스만 가지고 있는 기능이 몇 가지 있어요. 무선 충전을 지원해요. 아쉽게도 fast charge는 아니에요. 여기에 백이십팔 기가 대용량 지원한다는 거. 초기 설정을 딱 끝냈는데 테마 역시도 이 바디 컬러랑 동일하게 패밀리 룩으로 딱 맞춰놨어. 어, 이거는 좀 괜찮은 것 같아. 여기 보이시나요? 엘지페이 기본적으로 내장이 돼 있어요. 참고로 기존 LG G6 사용하시는 분들 엘지페이가 없다라고 하신다면 업데이트를 통해서 어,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요. 데이터 저장 공간 한번 봅시다. 저장소에서 자, 내부 저장 공간 보시면 G6 삼십이 기가는 삼십이 기가로 나오고 G6 플러스는 백이십팔 기가로 표기가 돼 있어요. 단지 처음에 지금 초기 설정만 딱 맞췄을 뿐인데 이 시스템 데이터가 네, 차지하는 비중이 좀 달라요. 제가 이거는 이유를 잘 모르겠지만 여튼 그렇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잠금 화면 보시면 여기 얼굴 인식 기능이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나요? 이게 실제 얼굴 인식이 어떤 알고리즘이 적용됐는지는 모르겠어요. 인식률도 그렇고 정확도도 그렇고. 해서 여기서 바로 테스트 잠깐 해볼게요. 자, 얼굴 인식을 마치고 나면 얼굴 인식과 관련된 정보 관리라든지 뭐 설정 같은 것들, 잠금 화면 표시 뭐 이런 것들도 나와 있죠. 일단 한번 화면을 끄고 확인을 한번 해보죠. G6 플러스의 경우는 무선 충전을 지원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다면 실제로 다른 제품은 무선 충전이 되지 않는지 제가 무선 충전기를 이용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른쪽에 있는 게 G6 플러스예요. 얘 올려서 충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무선 충전 중이라 나오고 충전기 중간에 놓아주세요 라는 메시지가 팝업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인식이 되면서 여기 육십구 퍼센트에서 충전 마크가 뜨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어요. G6 삼십이 기가. 자, 아무런 반응 없죠. 네, 아무런 반응 없어요. 위치 바꿔도 동일해요. 다시 한번 올려볼게요. 다시. 자, 이렇게 큰 범주 내의 스펙은 동일하지만 종전 제품과 그리고 파생 제품 간에도 이렇게 구분을 지어놓는 기능들이 깨알같이 들어있어요. 지극히 개인적으로는 소비자들의 선택지가 넓어졌다라는 것만으로는 환영할 일인 것 같아요. 물론 이러한 반응들이 구매에 따른 그 기준점 내지는 사용 스타일, 소위 말하는 개취에 따라서 충분히 나누어질 수 있다고는 생각해요. 근데 G6 플러스가 조금 일찍 출시됐으면 어땠을까 하는 개인적인 아쉬움은 있어요. 그런 점들은 참고를 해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새로운 리뷰, 뉴스, 팁 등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더로그의 열쇠였습니다. 안녕!